자, 연구력 해주고요. 고양이하고 황소고양이, 고양이 새가 나왔었습니다. 좋아. 트레저레이더하고 이제 그런 거 나왔었는데. 와, 세일하다고? 이거는 무조건 사야지. 와, 엄청 세일하네. 대박이다. 트레저레이더 2개 세트가 45로 줄었네. 50% 세일하네? 대박이다. 와, 200만짜리 경험치도 살 수 있네. 이건 안 사도 돼요. 75짜리 고양이 드링크 C. 이 뭐야? 6시간 단축. 와, 대박인데? 대박이다. 일단은 고양이 도령 7개 세트. 이거는 못 참죠. 바로 구입해주고요. 좋아. 일단 가마토토도 지금 다 됐겠죠? 가마토토 탐험 안 시켰어? 아, 몰랐네. 아, 세계편 1장에 좀비가 습격 중이다니야. 안해. 자, 오늘은 호주부터 인도까지 최고 보물을 먹을 거야. 자, 트레저레도 4개 됐네. 대박. 와, 도령 14개. 대박이네. 자, 전투개시. 그리고 이 쌍검 고양이 마검사가 나중에 좋다고 해요. 그래서 쓰는 겁니다. 든든든든든. 나중에 세계편 2장 보스가 빨간색인데 얘가 빨간색에 대해 강하다고 해요. 진짠가? 오, 진짜 빨간색이 가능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아, 근데 아쉽게도 개체야, 개체. 한 명만 때리는 거야. 이건 뭐지? 모르겠네. 큰 데미지를 준단가? 아니, 저거 극 데미지 준단가? 아니면 다른 건가? 모르겠네. 오케이, 완전 승리. 조잡한 디저리두. 아, 조잡판이 나왔네. 일단은 와, 토설락 22나 달아? 너무 많이 단데? 그래도 저번에 리더십 많이 얻었으니, 아니, 어제 리더십 많이 얻었으니까 괜찮죠? 레벨업 근데 조금은 해놔야지 보물이 잘 나올 것 같아요. 레벨 5가 적당하죠?
완전 승리. 평범한 디저리도. 아, 어디 갔어? 아니, 실화야? 뭐냐고, 뭐냐고! 전투 개시. 이번에는 최고급 나오겠죠? 레벨업. 근데 기린이 제일 강한 것 같은데? 기린이 공격 속도가 엄청 빠르잖아요. 멍멍이 3방. 대박. 딱 한 레벨만 오르면 안 되나? 딱 한 레벨만 더. 오케이. 한 번 밀렸는데? 이렇게 약한 애들한테 한 번 밀린다고? 너무 약한데? 와, 300이나 공격했어 벌써. 아, 근데 얘 약한 애들 때문에 진짜. 얘가 개체라 가지고 한 명밖에 못 때려요. 그래가지고 지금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완전 승리. 아니, 이번엔 안 나왔어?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이거 최고 모아도 3개나 더 최고 모아야 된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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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이제 성 때려, 성 때려, 성 때려. 좋아. 오케이, 완전 승리. 아, 얘 내가 봤을 때 리더십 써야 됩니다. 리더십 안 쓰면은 답 없어. 진짜 답 없습니다. 만렙으로 갈게요. 만렙으로 가야지 최고급 나올 것 같아. 그리고 한 명으로만 깬다. 서치로만 깨는 거야. 왜냐면은 이제 돈 모으는 시간이 엄청 걸리기 때문에 다 하는데 한 2,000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한 명만 보내야 돼. 그래야지 돈 모을 시간이 충분해서 가지고. 근데 얘가 데미지가 세가지고 성을 한 번 때리면은 진짜로 많이 데미지가 나가거든요. 한 800 정도 데미지가 돼요. 다행히 지금 몹들이 잘 쭉 나오고 있죠. 맞네, 가겠는데 이거? 지금은 성 때려도 돼. 잠깐만. 데미지 1200? 그러면 두 번만 더 깨면 되네. 만렙이다, 만렙. 다 뽑아, 다 뽑아. 만렙을 깨면 무조건 최고급 나옵니다, 이거. 안 나올 수가 없어. 벌써 근데 7분 찍었는데. 와. 최고급 나올 거 그냥 빨리 놔주면 안 되냐? 이렇게 시간 많이 걸리잖아. 다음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한 번에 뭐 평범한이나 최고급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조잡한은 이제 그만 겪어보고 싶다. 그만 겪어보고 싶습니다. 오케이. 아, 잠깐만, 레벨업 안 했다. 조잡한. 몰라요? 아, 레벨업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최고급 가자. 몰디브에서 한 번 최고급 먹고 싱가포르 다시 간다. 몰디브에서 한 번 최고급 얻어버리고 말 거야. 레벨업 만렙으로 갑니다. 그래야지 최고급이 나오더라고. 서치. 한 명 정도는 보내줘야겠죠? 그리고 여긴 보스가 있으니까 괜찮아. 성 때려도. 그죠? 여기 있어. 보스도 이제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여유가 있습니다. 에이, 뻥! 돼지가 보스죠.
뭐야? 뭐야, 얘 두 방이야? 돼지가? 헐, 대박. 엄청 강하다. 자, 맞네, 됐죠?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고, 최고급 얻어버리고 만다. 아, 최고급 안 나오면은 평범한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조잡판은 아니어도 평범한이라도 나오면 좋겠다. 이제 조잡판은 그만 겪어보고 싶습니다. 벌써 10분이나 지났네. 야, 레이저 쏘면 더 안 나오는 거 아닌가? 완전 승리. 아, 왜 조잡판만 나오지 오늘따라? 아까처럼 호주에서 그런 일을 겪고 싶지 않단 말이야. 아니, 싱가포르에서 조잡판에서 한 번에 최고급으로 갑니다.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레이저를 아까 쏘지 말았어야 되는데. 레이저 쏘면은 보물 나오려면 더 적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거는 멀리 있으니까 많이 뽑아줄게요. 뚜루루루룬. 아, 어디 갔지? 아, 바쁘겠네. 멍멍이가 엄청 많이 나오네. 뜬뜬뜬뜬뜬. 멍멍이는 50원밖에 안 주죠. 10원 정도밖에 안 줘, 얘는. 엄청 조금밖에 안 줘요. 그래가지고 필요 없는 적이야. 잡목. 아, 얘 때문에 너무 안 가지잖아. 바로. 범위가 있어야 된대. 얘도 개체잖아. 아, 범위 없어? 범위! 오, 이거 범위네. 좀 많이 뽑아. 얘도 범위 아니야? 개체잖아. 아, 범위가 두 마리밖에 없어, 무슨. 얘는. 얘도 개체네? 다 개체인데? 아니, 저렇게 못 때려. 이렇게. 아니, 크리티컬까지 떴는데? 빨리, 빨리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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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완전 승리. 최고급 멀리아연. 아, 나이스, 나이스. 내 생각해도 되고 있었어. 몰디브에서도 최고급 갑니다. 이제 몰디브까지 최고급 얻으면은 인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인도하고 시간이 좀 많이 되면은 네팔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원래 인도까지만 하는 건데 다음 시간에 현자의 돌까지 못 갈 수도 있잖아요. 이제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정도 되거든요. 현자의 돌 아니었나? 아, 현자의 돌 아니고 뭐였더라? 아, 기억이 안 나.
뭐 마다가스카르까지 얻으면 뭐 발동되는 거 있는데. 아, 시간 단축 시간. 시간 단축 시계, 시간 단축 시계. 그게 이제 네팔, 이제 두바이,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케냐, 마다가스카르 합쳐서 한 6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팔이랑 두바이 깨놓는 거나 아니면은 잘하면 사우디아라비아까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자, 보스 나왔죠. 레이저 일단 쏴주고. 오, 진짜 세다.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최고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면 두바이까지 갈 수 있거든요. 여기서 평범 나오면은. 아니, 안 나오면 이거 네팔까지밖에 못 갑니다. 통솔력도 지금 부족하고 많이. 아, 진짜 몰디브 뭔데? 만렙으로 했는데 아까도 조잡판밖에 안 났어. 오늘은 조잡판을 좀 그만 겪고 싶다. 조잡판이 너무 많이씩 나와. 레벨업. 레벨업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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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만 해. 다른 건 안 뽑고 레벨업만 해. 레벨업이 답이다. 아, 이 평범한 나오겠다. 아, 레벨업을 처음에 까먹었어요. 오늘 리더십 한 번 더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팔이나 두바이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레벨업 초반에 많이 해둬야 되네. 근데 레벨 5가 딱 적당한 것 같지 않아요? 왜 레벨업 5까지만 하면은 최고 안 나오지? 원래 레벨업 안 해도 잘 나오나요? 아닌가? 빨리. 왜 안 돼? 아니. 이거 2연속 빨리 레벨업만 해. 안 보고. 어차피 범위 한 명 있어. 여기에 벽이 범위거든요. 아니, 왜 이래요? 아니, 뭐야? 최고급 트로피까지 주세요. 잡고 이제 인도 가보도록 하죠. 인도에서 한 번에 최고급 얻고 말 거야. 인도에서 한 번 최고급 얻어버립니다. 그럴 거예요. 호주에서 너무 토설력을 많이 써가지고 예상 한 번 최고 얻어야 돼. 못 얻으면 안 됩니다. 큐피트가 근데 센 거 같은데? 생각보다. 얘가 하마 두 방이잖아요. 돼지도 두 방 갈 거야. 돼지도 두 방일 것 같아. 근데 얘가 강한데 얘 뭐였더라? 얘 서치. 서치가 돼지를 두 방에 없애버렸어. 대박이야. 자, 아, 여긴 보스 없었다. 아, 큐피드 괜히 뽑았나? 데미지 많이 들어가잖아. 어차피 귀요미도 데미지 많이 들어간 거 그냥 큐피드 뽑아도 되겠네. 얘 데미지 400밖에 안 돼? 근데 왜 이렇게 데미지 세 보이지? 자, 마지막이죠. 좋아. 아, 레이저를 좀 쟤네들 없애고, 아, 하마 등장한다. 자, 하마 두 마리야? 대박이야. 대박이네. 하마 두 명. 아니, 이게 안 맞아? 오케이, 완전 승리. 오, 나이스. 최고 카레 거대 금고 발동. 아, 제가 여기서 최고 한 번 얻고 만다고 했죠. 자, 다음 네팔 바로 갑시다. 아, 기분 너무 좋아. 최고 한 번 얻어서. 처음은 아니고요. 처음은 저번에 그 노르웨이 했을 때. 네, 저거. 처음은 뭐 그냥 공략하고 있을 때 뭐 브라질이었나? 거기서 처음 왔던 거예요. 처음은 그냥 한국이었죠. 한국. 지금은 세계편 2장 처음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세계편 2장 처음은 몽골이었지? 아, 나 왜 이렇게, 아, 기억을 못하지? 모르겠네. 아, 맞다. 레벨업. 돼지가 나왔네요, 다행히. 주라시터 밀려라. 돼지 공격해야 돼, 돼지. 레벨업 많이 해야 된다고. 아, 잠깐만, 돼지 없애야 된대. 돼지 한 마리 더 나왔네요. 밀려야 된대. 아, 잠깐만. 아니, 돼지 밀려서, 아. 조잡한 신앙심, 이럴 줄 알았다. 레벨업 별로 안 하면은 잘 안 나와, 이거.
띠띵. 근데 이거 보물 안 나올지 나올지 아니면 최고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니까 이게 떨리네요. 깼을 때. 일단 레벨업 해주고요. 얘가 괜찮은 것 같아. 이동 속도도 느리고 적도 개체로 공격하니까 레벨업 할 시간이 충분해서 제가 괜찮은 것 같은데, 서치가? 서치, 아니, 탐험이니까, 아니, 얘 뭐였더라, 이름이? 일진 이름이 뭐였더라? 탐험기였나? 고양이 탐사기, 아, 탐사기. 탐사기를 레어복해서 뽑은 게 진짜로 잘 됐네요. 오직 서치로만 공략한다. 아, 이거 뽑아버렸다. 서치로만 공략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이 녀석들이 진짜 엄청 방해하네. 돼지랑 얘들도 많이 나오니까 성 때리기가 어렵네. 화면이라도 맞아라. 어, 뭐야. 이러면 안 되잖아. 잠깐만, 잠깐만. 뽑아, 뽑아. 뽑아. 기린까지 뽑아. 다 뽑아. 빌더 한 마리는 아무 일도 못해. 저거도 못 죽여. 멍멍이도 못 죽입니다. 빌더 한 마리로는 아무것도 못해. 아, 벌써 20분 지났어? 오늘 4팔까지만 해야겠네요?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는데? 딱 25분까지만 할게요. 짠. 오케이, 완전 승리. 최고급 신앙심. 자, 두바이 바로 갑니다. 두바이. 잘하면 사우디아라비아까지 할 수 있겠는데? 두바이에서 한 번에 최고 먹거나 뭐 이러면. 원래 미래편에서 여기 사람 동상이 서 있었는데? 유튜브에서 봤는데, 원래 미래편 두바이에는 여기 사람이 서 있습니다. 근데 세계편에서는 없네요. 아니, 근데 두바이만 봤어요. 다른 거는 성 못 봤어. 두바이만 본 게 우위네. 미래편 3장 두바이가 그렇게 어렵대요. 거기서 접는 사람들도 있대요. 왜냐면 어려우니까 미래편 3장 두바이에서 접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뭐야? 아, 펭귄 보스! 띵띵띵 뚜뚜루뚜루뚠 뚜룬뚠뚠 뚠.
됐죠? 다 뽑았죠? 자, 이제 다 뽑아줍니다. 펭귄이 근데 상당히 방해를 많이 해. 별로 돈도 안 주는 애가 상당히 방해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펭귄은 도움은 주지 않고. 오케이, 완전 승리. 뭐야? 왜? 대체 왜? 조잡판이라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나오는 건 너무하잖아. 아니. 오늘은 30분 찍을 겁니다. 22분 돼서 8분 남았네요. 8분 안에 뭐 두바이 최고급을 얻거나 두바이 최고급 그 전에 얻으면은 이제 사우디아라비아까지 갈 수 있겠죠. 근데 오늘은 두바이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모르겠네. 일단은 두바이까지만 오늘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많이 찍었긴 했어요. 25분 정도. 저 평소에는 한 3, 40분 정도 찍는데 요즘에는 데이터를 너무 쓰다 보니까 조금씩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얘는 이제 뭐야, 완전 승리. 오? 대박인데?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사우디아라비아까지 가야지. 사우디아라비아 바로 갑니다. 와. 자, 땡땡땡땡. 사우디아라비아 일단 25분 되면 마신다고. 일단 오늘은 사우디아라비아까지만 해야겠다. 딱 한 판만 깨고 일단은 그만해야겠다. 원래 아까 전에 제가 두바이까지만 하려고 오늘 생각을 했었습니다. 못하면 인도까지 갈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사우디아라비아까지 이렇게 왔네요. 오늘은 25분만 찍어도 될 것 같습니다. 오, 하마 돈 많이 준다. 1200원이나 줘? 돼지는 한 1000원밖에 안 주던데. 대박. 와, 여기 성체력 봐봐요. 12,000이야. 엄청, 엄청 많아요. 오케이. 좋아. 여기 보스 있었지 않아? 보스 같은 거 없나 보네요. 바로 깨줍시다. 오케이. 완전 승리. 조잡한 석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잠깐만. 뭐야, 미션. 오, 경험치 3,000밖에 안 줘요? 아니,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늘 못 얻었던 사우디아라비아 최고 먹고 케냐, 마다가스카르 넘어서 남아프리카 넘어서는 잘하면은 갈 수 있겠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